영월 덕포장터에서 5일장이 열린 어느 날, 시끌벅적한 분위기에 간만에 영월 시내에 활력이 돌고 있는데요.
와, 오랜만에 차도 많고 사람도 많네요. 제가 온 이곳 영월 덕포장터에서 오늘 5일장이 열리는 날이거든요. 근데 제가 찾아온 곳이 5일장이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바로 이 옆에서 오늘 굉장히 시끌벅적하고 즐거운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하는데 코로나 여파로 잠시 조용했던 이곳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영월군 덕포리가 볼거리와 노랫거리로 가득했던 날, 그 현장으로 가봅니다. 영월군 도시재생센터가 리모델링한 진달래장, 그 옆무대에서 오늘 행사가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바로 영월 어르신들이 직접 지역 곳곳을 담은 사진전입니다. 동네방네 기자단과 관계자를 만나봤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는 창고 같은데 아니, 웬 사진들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laughs> 예. 네, 좀 신기하죠?
네.
처음에 굉장히 혐오스러운 공간이었어요. 근데 영월에는 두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네.
도시재생이라는 단어하고 영월 문화라는 단어. 그 두 가지를 아주 오묘하게 표현해주는 공간이 바로 이 전시 공간입니다.
아, 아니 그럼 이 사진은 누가 찍으신 건데요?
이거는 이제 동네방네 기자단이라고 해서 세 가지 기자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시니어 기자단, 그러니까 어르신 기자단, 그다음에 줌마 기자단.
네.
줌마 기자단이 뭔지 아세요?
아줌마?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청소년 기자단.
아니, 이분들은 진짜 기자예요?
아니죠. 여기서 생활을 하면서 영월의 문화를 꽃피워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기본적인 교육을 받고 나서 영월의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사진으로 기록하는 그것이 동네방네 기자단입니다.
아, 이거는 영월 토종 다래거든요. 영월 토종 다래인데요. 겨울에 얼어서 보온하는 거예요. 보온. 그래서 보온재 하는 거예요, 이게. 예. 많은 그 다래 농가들하고 같이 이제 다래 농사를 지어 지금. 다래 농사 짓는데 1년 지나고 나면은 다래가 많이 얼어 죽어요. 그래서 겨울철에 보온을 하는데 특별하게 보온을 하는 거예요. 2중, 3중을 하는 거예요. 저거를 영월의 다래 농장 사장님들한테 다 보여주기 위해서.
이 어르신들이 찍은 사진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찍은 사진인데 모두가 다 기억에 남는데 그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소가 쟁기를 끌고 밭을 이렇게 가는 그런 사진이 하나 있었었어요. 그래서 그 사진 하나가 주는 뭐라 그럴까 감동이 아직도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동네방네 기자단은 지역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 도시 재생사업 지역인 영월 곳곳의 아름다움을 사진으로 전하는데요. 노령 인구가 높은 영월 지역에서 영월 동네방네 기자단의 문화체험 활동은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우리 동네 방네 기자단 이름이 너무 귀여워요.
네네.
앞으로 계획이 있으세요?
동네방네 기자단은 앞으로의 계획은 이분들이 오래오래 건강하게 동네를 기록하고 이것들이 오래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지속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소소한 일상의 순간을 지역 어르신들만의 특별한 시선으로 담아냈는데요. 영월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사진으로 기록해 삶의 희로애락을 전합니다. 영월 지역 곳곳을 찍은 사진들로 영월의 아름다움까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사진작가들의 그 심정이 그 작품으로서의 어떠한 것보다는 솔직한 그대로를 찍는데 신경을 쓰신 것 같고 보기에 참 좋습니다.
어? 아니 근데 소리 들리세요? 둥둥둥. 아니 오늘 여기서 끝이 아니거든요. 공연이 열린다고 해요. 기대되지 않으세요?
사진전이 끝이 아닙니다. 이색 한복쇼와 음악회가 어우러지는데요. 공연 전 리허설이 한창입니다.
그리고 또 특히 우리 영월 같은 경우는 문화도시다고 하면서 주민들의 어떤 그 참여를 높이는 쪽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곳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이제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특별히 이 공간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아니 단장님 오늘 입으신 옷만 봐도 제가 흥이 난다 흥이 나. 아니 오늘 준비된 행사 어떤 무대인 거예요?
네, 찾아가는 문화 공연으로서 저희가 그 어르신들께, 우리 동네 분들께 힐링 차원에서, 건강 차원에서, 또 우리 여기 영월에 정말 어르신들 너무 많으셔요. 그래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너무 집에만 계셔가지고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 아주 멋진 음악으로 한번 즐겨보자고 제가 한복 패션쇼까지 곁들여서 열린 음악회를 만들었습니다.
이야, 진짜 화이팅이 넘치세요. 혹시 관전 포인트 있을까요?
<laughs> 있죠. 뭐냐면 우리 한복입니다. 우리 영월에 우리 어르신들이 못 본 한복을 보여드리려고 색깔 색깔의 아름다운 것을 우리 시니어 모델들을 비롯해서 예쁜 모습으로다가 한번 보여드리면 힐링이 하겠다는 생각으로서 저희가 이 공연을 잡았습니다.
구수한 노랫가락 한 소절 들어보고요. 열정적인 지역 가수들의 축하 무대가 이어집니다. 오랜만에 덕포장터 근처에서 열린 행사에 흥겨움은 2배. 신명나는 무대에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 리듬에 맞춰 박수 또한 절로 나옵니다.
한복 패션쇼의 오늘 그 진가를 한번 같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묵화로 독도를 그려넣은 한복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땅 독도를 우리 전통 옷에 그려넣으니 한 폭의 그림이 따로 없네요. 옷자락과 노랫가락의 조화가 부드럽게 어우러집니다.
저희가 독도라는 테마를 가지고 흰색 한복의 독도라는 그림을 수묵으로 곱게 그려서 우리 시니어분들과 함께 멋진 한복쇼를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조선시대의 왕과 왕비님, 그다음에 삼국시대의 왕과 왕비님을 직접 모셔다가 금관도 씌워드리고 또 떠구지 머리도 씌워드려서 함께 오늘 즐겁게 쇼를 합니다.
전통 궁중 한복의 멋이란 이런 걸까요? 어느새 삭막했던 도시 재생 건물에 흥과 멋이 되살아납니다. 영월 지역 모델과 시니어 모델들의 우아한 몸짓과 전통 의상 한복의 고상함까지 고스란히 무대를 풍성하게 장식하는데요. 천천히 즐기다 보니 어느새 끝날 시간이 가까워졌습니다. 오늘 행사 어떠셨나요?
관객분이시죠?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네. 너무 좀 훌륭하시고 날씨도 더우신데 모델들이 진짜 옛날 그 한복들을 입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이렇게 활발하고 흥도 나고 기분도 좋고 진짜 고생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개량 한복보다는 우리 전통 한복이 정말 좋았어요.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느낌이.
짠! 영월에서의 타임머신 타고 온 한복 패션쇼가 끝났습니다. 박수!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듣기로요, 여기 계신 오늘 모델분들이 지역의 시니어분들이 계신다고요.
네네. 네. 아, 네, 네, 그럼요. 네, 네. 지역에 계시는 시니어분들, 또 약간 타 지역에서 오신, 같이, 영월에 계신 분들이 같이 이제 함께 하자. 이런 어려운 시국에. 그래서 같이 오셔서 시니어분들, 영월에 계신 분들 주축으로 해서 오늘 즐겁게 한복 음악회를 마쳤습니다. 이제 제2의 인생, 제2의 이모작으로 이렇게 멋지게 이쁜 옷 입고 우아하게 워킹하면서 즐겁게 살자. 여기 계신 어르신분들, 동네 어르신들 분들과 함께 그래서 오늘 진짜 멋진 한복쇼, 음악쇼를 한번 해보자 그런 취지하에 열심히 한번 노력해봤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영월의 아름다운 경관과 지역 이웃들의 삶이 기록된 사진들, 아름다운 선율과 한복의 자태까지 문화가 함께한 오늘 눈과 귀가 즐거운 행사였는데요. 앞으로도 영월 동네방네 기자단과 동강예술단의 멋진 활동 응원하겠습니다.